뭐야, 다 흘려.
제가 저런 사람이에요. 이렇게 꼼꼼하지는 못해요.
아니, 그릇에 들어가는 것보다 떨어진 게 더 많은 거야, 뭐야.
그쪽을 다 주워서 넣어요, 다시?
너무 배가 고파서 손이 막 떨려요. 저번 주에 절여놓은 콩.
저번 주에 졸여놓은 밤? 와우, 직접 만드신 거예요?
네, 밤하고 콩 졸여놨어요.
와.
예쁜 잔에 먹어볼까?
파스타인 줄 알았다. 파스타인 줄 알았어.
저걸 도시락을 싸가지고 댕겨요. 저 촬영 갈 때도 저렇게 먹어요. 다이어트 때 이만큼 먹어요. 배고프니까, 운동하니까. 운동할 때 한 번에 반통 먹은 적도 있어요. 반통 쓸어놓으면 이만해요, 진짜. 양배추 더 먹을 수 있다니까요. 양배추가 모질라. 다이어트 하는 동안.
응.
지금 먹는 모습이 되게 뭐 소가 염을 먹는 것처럼 이렇게.
응.
양배추는 아무래도 채소니까 다 good signal이 나온 것 같아요. 어머, 어, 다 good good인데 홍경민 씨랑 이승윤 씨 두 분만 배드 시그널을 누르셨네요.
아, 나 굉장히 마음에 드는 출연자가 나왔네요, 오늘.
네.
예.
어, 뭐죠? 왜 배드죠?
그냥 마음에 안 들어요.
똑같아, 똑같아.
응.
양배추를 많이 먹는 것도 좋은데 뭐든지 그냥 제 생각에는 너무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응.
그 양배추를 조금 덜어내고 약간의 탄수화물로 채우면 어떨까 그런 생각에서.
어, 헬스보이이기 때문에
네.
맞아요.
우리가 전문성이 있어요.
진짜
양배추는 어떤가요? 역시 good인가요?
위나 장에 제일 좋은 걸 꼽으라면은 양배추예요. 소화도 잘 되고 위도 보호해주고 장 건강에도 최고이기 때문에 뭐 남녀노소 다 먹어도 되는 특별한 음식 중에 하나예요. 양배추가 다른 거하고 달라가지고 원기를 올려줘요.
음.
채소를 먹고 원기를 오는 게 별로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신장을 보강해주고 원기를 올려주고 뼈라든가 근육에 강하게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운동하고 근력을 키운 사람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. 노폐물을 이렇게 분해시켜서 장 건강뿐만 아니라 근력, 원기 올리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아, 저도 양배추 반 통씩 먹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챙겨보겠어요. 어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남선 씨.
내 차가 아닌가? 이게 지금 캠핑 가는 거야?
캠핑 가는 거예요, 신나지.
오, 좋다, 좋다. 그 친구가 이게 준비를 해놓는다면서.
어, 좀 뭔가 준비를 해놓는다고 그냥 몸만 오라고 해서 그냥 내가 먹을 것 좀 사고 했어.
원래 캠핑 가서는 고기지, 고기.
고기지?
음.
캠핑은 고기지 뭐.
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는 거야.
넌 캠핑 많이 다녀봤니?
백패킹. 고등학교 때 동해안으로 백패킹 며칠 다닌 적 있지.
어. 나는 사실 캠핑을 잘 안 가거든.
어.
왜냐면 매일 나는 이렇게 자주 산에 가니까 사시사철 산에 있으니까 캠핑을 잘 안 가게 돼, 사실.
그렇지.
자주 산에 가니까 승윤 씨 입장에선 그럴 수도 있겠다, 그쵸?
왜냐면 저 때도 그 전날에 산에서 왔거든요.
응.
산에서 이제 자연, 예, 자연인 형님들과 이제 어쨌든 시간 보내고 어떻게 보면 이제 캠핑이라고 할 수 있죠.
<laughs> 이제 겨우 내려왔는데?
이박 삼일간 그러고 왔는데 다음날 갑자기 캠핑 가자고 하니까 근데 표정 보시면은 그렇게 썩 달가워하지 않는 그런 표정이에요.
미안했어요. 아, 딴 데 갈 걸. 아, 우리 뭐 좀 마실까요? 목말라가지고.
아,
자, 내 준비했어.
뭐야?
뭐예요?
뭐야? 콜라?
어, 이게 어, 다이어트 할 때는 다이어트 콜라만 마셔.
다이어트 콜라야?
<laughs> 살이 안 찌잖아.
이게 괜히 그런 거 있어. 다이어트 콜라 마시면 약간 죄책감이 좀 덜하잖아.
맞아요.
이거 어떻게 보면 그냥 심리적 안정감 때문에 먹는 거 아니냐, 이거? 재밌겠다.
탄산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것 같아요.
어머, 세상에. 저는 사실 good 버튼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전문가분들이 다 bad, bad, bad. 홍경민 씨만 good이네요.
오.
깜짝 놀랐습니다. 저는 왜 배드를 누르시는지 이해 못하겠어요. 모든 그 제 주변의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그 기준점 내지는 그 정보나 지식이나 이런 것들은 표본이 하나가 있어요.
응. 응. 아, 그러네.
김종국이라고.
김종국 있죠, 김종국.
그러네요.
무조건 그 몸 생각을 하는 거 다 아시잖아요.
그렇죠.
다이어트 콜라는 마십니다. 오. 예, 진짜로.
오.
거짓말이 아니고 정말 다이어트 콜라는 마셔요.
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이 대체로 나온 게 이제 다이어트 콜라잖아요. 다이어트 할 때. 그 대체제를 알게 되면 여기에 대한 욕구가 계속 일로 가는 거죠. 음. 이걸 마실 수 없으니까 계속 이걸 더 찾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심리가 있을 거라고 봐요.
음.
설탕 대신에 그 뭐가 들어간 거야? 사카린 들어간 거야?
사카린, 어, 사카린 오랜만에 들어보는.
사카린이요. 사카린이요.
사카린 말고 아스파탐. 그 인공감미료가 다이어트 콜라에는 설탕이 안 들어있다는 생각으로 더 마실, 마실 확률이 있어요. 결국은 인공감미료의 또 단맛에 익숙해져서 다른 종류의 단맛을 찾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결국 그걸로 인해서 또 다른 비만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다이어트 콜라 대신은 미지근한 물을 좀 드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으로 저는 배드 드렸습니다.
햄, 햄버거를 먹은 다음에 미지근한 물을 마시려면 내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.
따뜻한 녹차 한잔 하면 딱이죠, 햄버거랑.
아우, 햄버거를 먹지 마.
아우, 감자튀김을 먹고 녹차를 마시고.
아우.
예, 아우, 좋네. 기름기도 싹 녹고.
진영아.
아, 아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어, 수고했어. 야, 혼자 하느라 힘들었겠다. 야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밤에 만났어.
아, 준비를 많이 해놓으셨네.
아, 그렇죠. 네.
어, 이거 혼자 다 한 거예요?
예, 그럼요. 이 정도야 뭐 그냥. 그럼 이거
어, 대박이다. 대박이다. 야, 이거 다 해놨네. 세팅 다 돼 있네.
그럼요.
아니, 일찍 온다고 왔는데 우리가. 아, 대신. 야, 한밤중이 됐냐, 이렇게.
이거 다, 이거 다 했어, 이것도.
이걸 다 한 거야?
아, 이건 내가 전문인데.
아, 이거 다 했다니까.
그래도 나는 이제 한 방이지.
오, 어머, 어머, 어머. 한두 번입니까? 예.
역시 자연인은 다르네.
그러니까.
자, 야, 야, 한번 해봐. 쌤, 한번 해봐봐. 봤지? 형 하는 거 봤지?
아.
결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때리면 돼. 정, 정확하게 딱 해서 때리면 돼.
차력 동아리 가자.
형이 원래 삽질은 되게 잘했는데. 그러니까요.
바로 패겠다.
아, 뭔가요?
안 되더라고요.
둔탁하다.
할게 없어.
형이 실망이에요.
모양이 빠졌네요.
불 떼보자.
예, 예.
야, 춥지 빨리 입어, 너. 야, 춥다. 입어, 입어.
형, 배고픈데 형이 뭐 해. 형이 뭐 해줄 거 없어, 요리?
아, 내가 해줄게. 내가 저기 자연인 형님한테 배운 내가 떡볶이, 떡볶이.
뭐. 오, 진짜 맛있겠다, 맛있겠다.
그 자연인 레시피는 시간이 많이 안 걸려.
아, 자연인분들이 떡볶이를 드세요.
보통은 이제 뭐 설탕 넣잖아. 근데 나는 이게 단맛을 홍시로 하거든. 오. 자연에서 배운 방법.
아, 통삼겹살. 아,
맛있죠.
맛있겠다.
이 동생을 위해서 이렇게.
야, 널 위한 건 아니야, 이게 사실.
솔직해져야 되나? 진영아, 쓰레기통 하나 준비해봐.
아, 네.
진영아, 나 이거 좀 따줘.
어, 친해졌네요, 벌써.
진영아, 이거 넘어진다, 이거.
진영아, 이거 좀 따줘라.
다 막내 시켜.
진영아.
네, 알았습니다. 아, 오늘이 마지막이다.
원래 막내가 하나 있어야 돼.
맞아, 맞아.
너 서른여섯인데 막내다.
어, 그러니까. 고기 오 킬로그램 사왔어.
오! 우와, 이거 저기 아니야?
어, 무거워, 무거워.
이거 막, 이거 만화고기잖아, 만화고기.
고인돌.
만화에서.
이름하여 토마호크.
와, 이거
이거.
제대로 캠핑이네요.
배드민턴. 야, 근데 오늘 또 이렇게.
키친타올.
키친타올.
키친타올, 그렇지. 진영아, 키친타올 갖다 줘.
네. 네.
진영아, 비트박스 해줘.
네.
진영아, 존댓말 해줘.
네. 그만 불러줘. <laughs> 지금 방금 들으셨죠?
뭐, 어.
군대 있을 때도 이렇게 했어요, 저한테.
그럼 너 이러면 돼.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. 이렇게 하면 돼.
근데 이제 또 잘 받아주고 하니까 너무 어. 이제 좋아서.
음.
그치, 이것도 맞아야 돼요.
네.
맞아.
나도 저기 같이 가고 싶어.
아, 저게 이제.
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어떡해? 우와.
아, 고기! 고기!
고기는 뜯어야 제맛이죠.
육즙이 빵 터져! 빵! 입에서 빵!
오십 분 구웠어요. 중불에서.
네.
시어링 잠깐 한 다음에 그래서 맛이 괜찮았어요.
아, 야. 아, 야, 또 생각난다.
저건 진짜 캠핑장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 맛이잖아요.
맞아요.
와.
와,
너무 맛있겠다.
맛있지?
진짜 맛있어. 티포트가 어디 갔나? 차를 한 잔 마셔야지.
아, 차 무슨 차야?
이거 아버지가 홍천에서 농사 지으셔가지고.
어.
야, 남자 셋이서 꽃차.
사실 저 잔에는 소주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마실
그러니까 보통 소주 이렇게 마시는데.
보름달이야.
어, 진짜 오늘 보름인가 봐.
야, 각자 소원 좀 빌자. 닮아져도 완벽하다 오늘.
그려놓은 것 같다, 연필로. 아니, 우리 이승윤 씨가 이제 보시면서 이제 아, 어릴 때 이랬던 남선이가 참 지금은 이렇구나.
네.
뭔가 조금 같이 하면서 좀 느낌이 좀 새로우셨을 것 같은데.
네. 그 오랜만에 이제 함께 방송을 해봤는데 좀 깊어진 주름살만큼이나 그 우정도 더 깊어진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이제 앞으로 끝까지 함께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.